네, pv5 청주에서 안성까지 왔는데요. 이 차는 상당히 무겁습니다. 앞에는 보시면 칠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뒤편 쪽에는 육십팔 센티미터 정도, 예, 육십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한번 적재가 얼마나 됐나 좀 확인해 볼게요. 예, 이 차도 엄청 무겁습니다. 이 목공 일을 하셔가지고 뭐 <laughs> 차주님께서 다 때려 싣고 왔다고, 진짜 다 때려 싣고 온 것 같습니다. 전부 금속 계통하고 공구하고, 아, 상당히 무겁습니다. 그리고 이 뒤편에도 보면 이십 센티미터 밖에 안 돼요. 이십 센티미터. 방지턱 넘어갈 때, 어, 충전용, 아, 충전, 방지턱 넘어갈 때 충전용 배터리가, 어, 걸릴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한번 볼게요. 아, 이쪽은 더 많이, 뭐, 한 십팔 센티미터? 아, 너무 많이 내려갔어요. 아, 앞쪽도 뭐 거의 비슷하네요. 앞쪽이. 아, 이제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작업 내용은, 아, 비앤알테크에서, 아, pv5 전용, 음, 아, 쇼바를 작업할 할 겁니다. 코일체형 쇼바를 이렇게, 네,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차를 올려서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코일체형 쇼바를 장착을 했습니다. 이쪽은 운전석 방향이고 이건 조수석 방향이고요. 이거, 예, 이제 이렇게 보시면 좀 많이 올라갔죠, 뒤가? 예, 많이 올라갔죠. 자, 내려놓고 이제 저희가 이제 얼마만큼 뒤, 리어 쪽이 뒤편이 얼마만큼 올라갔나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까 육백팔십이었죠? 어. 그러면 어우, 칠십일 점 오네. 그러면 육백팔십이니까 삼십, 삼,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 올라갔네. 그죠? 삼십오 밀리미터. 많이 올라갔네, 그 정도.
그래도 방지턱 넘어가 봐야지. <laughs> 우리 코스예요, 여기가.
음, 네.
작업을 다 하고 잘 됐나 안 됐나 다, 세게 달려보기도 하고 방지턱도 넘어가고. 좀, 좀 뒤가 높으니까 좀 운전하기 편하지 않아요? 좀?
아, 예. 올 때보다는 훨씬 느낌이 더 좋아요.
그죠? 그죠? 느낌이 좋죠?
예.
어. 왜냐하면 뒤가 높아야 이게 무게중심이 분산이 되거든, 서로 간에.
음,
제동력도 좋아져, 그러면. 브레이크 밟을 때 제동력도 좋아져. 뭐 승차감 더, 더, 더 낫지 않아요? 어떻게 보면.
예. 괜찮은 것 같아요.
네. 뒤가 딱 받쳐주고 탄탄하게 잡다 보니까 차 자체가 승용차감이 있어, 얘가.
음, 맞아요.
예. 그러니까 이게 그냥 넘어가세요. 그래서 괜찮아요, 이 정도로. 넘어가세요. 어때?
아, 저- 아, <laughs> 좋네요.
대박이죠?
예, 좋네요.
방, 방지턱 넘어갈 때.
<laughs> 예.
그 다음은 좀 더 높아요.
음,
속도만 낮춰서 살짝 넘어가 버려요, 그냥.
예.
브레이크 밟지 말고 속도만 싹 낮추고 그냥.
올 때는 저기서 거의 쓰다시피 했거든요.
과속 방지턱이
그죠? 거의 그래야지.
예.
근데 이십 센티미터 조금 올라갔으니까. 예. 예, 예. 어때요?
어, 어, 아, 예, 좋아요.
대박이죠? 대박. 좋죠?
예.
방지턱 넘어갈 때 털썩거리는 게 없잖아.
아, 승용, 승, 승용차네, 승용차.
한 승용차죠. 아, 승용차도 이거 리무진 같아. 확 잡아주잖아. 이 무, 짐을 실으면 더 좋아, 얘가.
음,
신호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승차감이 좋으니까 얘가 이, 적재가 요동을 안 친다고, 그래도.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지 뭐.
음,
술렁 넘어가자, 술렁. 튀지가 않아서 좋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렇죠. 예.
탕 튀거든요.
예, 맞아요.
탕 안 튀어. 구독! 좋아요! 시민합니다. 꼭이요! 좌회전이요. 그래서 별, 이제 별을 좀 받고 싶다고 몇 점 줄 거예요? 그러니까 별 다섯 개 줬거든요. <laughs> 좀 어땠어요? 상당히 마음에 들죠?
아, 예. 예, 만족합니다.
별 몇 개?
별 다섯 개.
<laughs> 별 다섯 개!
<laughs>